안녕하십니까, 골짜구니 엄낭구입니다. 자, 오늘은 골짜구니 하우스 농장에 심어져 있는 예, 고추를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 고추는 예, 품종을 예, 싹 다 바꿔버렸습니다. 지난해 심었던 거는 예, 고추 수확이 예, 좀 늦는 거라 올해는 좀 조기 수확할 수 있는 조생종으로 예, 품종을 바꿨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품종이 칼탄파워입니다. 칼탄파워. 어, 지금 정식한 지가 이십오 일 됐습니다. 이십오 일. 네, 이십오 일 되었고, 아, 지금 고추, 예, 지금 고추와 여기 고추와, 어, 고추 사이를 제가 육십으로, 예, 육십으로 예, 심었습니다. 육십 아마 조금 더 넓, 어, 넓을 수도 있어요. 예, 아무튼 간에 아무튼 육십 대충, 예, 육십은 아마 조금 넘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심었고, 그리고 요 고추와 요 고추 요거 두럭 사이, 두럭 사이는 백오십, 백오십으로 해가지고, 아, 이 하우스가 예, 백 평이 좀 넘습니다. 백 평이 좀 넘는데, 그래서 이렇게 세 줄을 심었습니다. 아, 여기 하우스 요거 한동안에 네, 이백 개가 좀 안 됩니다. 예, 한 백구십 몇 개 정도는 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 고추를 이렇게 이십오 일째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방아다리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예, 고추가 조그만하게 좀 달린 것도 있고, 예, 위에 이제 꽃도 들어오고 어떤 거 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또 어떤 거는 이렇게 방아다리가 두 개만, 예, 벌어진 것도 있고요. 네, 좀 또 세 개. 이 품종마다 뭐 좀 방아다리 벌어지는 게, 예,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요것도 두 개, 예, 또, 또 수건 세 개, 하나 건너 두 개 건너 이런 식으로, 예, 방아다리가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세 개씩. 아, 이 하우스에 이렇게 고추를 심어 놓으면은 금방 붙는 게 총채벌레입니다. 총채. 이거 아주 하우-, 노지 같은 경우는, 예, 총채가 거의 안 붙는데 이 하우스는, 예, 금방 붙습니다. 예, 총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햇잎, 예, 햇순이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오글오글합니다. 이건 바로 총채가 있다는 얘기죠. 예, 이놈이 이제 나중에 이제 요, 요 지금 꽃피죠. 이 꽃 여기 안을 어, 이제 찝어 놓으면은, 아, 고추 모양이, 예, 이쁘게 안 나옵니다. 예, 상품성이 좀 떨어지죠. 예, 이쁘질 않아요. 그래서 요 놈을 아주 꼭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요 놈이 또 바이러스를 또 옮겨요. 진딧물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총채 방제를 저는 지금 현재 이십오 일 동안, 예, 두 번 방제를 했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예, 뭐 잎사귀 찝어놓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예, 과일, 예, 고추를 이렇게, 예, 찝어 놓으면은, 예, 모양이 안 나오니까 이쁘게 꼬부라지고, 예, 요런, 예, 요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아, 진딧물, 진딧물 같은 경우는 뭐 누구나, 아, 고추 정식하기 전에 두러기에다가 진딧물 잎제를 뿌리죠. 네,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 하우스에도 잎제를 뿌렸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효능이 이제 지나면 떨어지죠. 예, 그래서 진딧물 방제도 제가 또, 예, 예비 차원으로서 두 번 정도 방제를 했습니다. 물론, 예, 고추 전용, 예, 약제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예, 이렇게 가운데만, 예, 지금 이렇게 줄을 띄워놨는데, 예, 아직까지는 여기를, 예, 여기를 묶질 않았습니다. 묶지를 이렇게 지금 키 차이가, 예, 이렇게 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두고 보고, 예, 더 올리거나 아니면 좀 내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잡아주려고 아직까지는 묶지 않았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예, 이 품종을 올해 처음 재배하는 거라 일단은 물 관리를 굉장히, 예, 억제를 하고 있습니다. 정식하고, 정식하고 그날 이제 바로 이제 물 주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오 일 동안 한 번 줬습니다. 한 번. 그러니까 십오 일 정도 만에 물을 한 번 줬답니다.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좀 키 차이가 좀 났습니다. 물론, 아, 이 점적 호수, 예, 여기 지금, 예, 요 안에 깔려 있는 이 점적 호수를 깔고, 예, 물을 줄 때, 예, 물을, 예, 이거 피복하기 전, 하기 전에 이제 검사를 다 하죠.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예, 그걸 다 검사를 한 후에 씻기 때문에 물에는 문제가 없는 거고, 아무튼 키 차이가 좀 이렇게 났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이 총채 피해를 좀 많이 봤습니다. 아, 금방 들러붙어 가지고 총채들. 그리고 그런데 이렇게 또 꽃이 들어오죠. 꽃이 들어오면은 자, 이렇게 이제 꽃이 들어왔는데, 또 하우스 또 이게 담배나방이 또 작년도에 참 무진장 아주 애먹었죠. 아휴, 뭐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고, 하여튼 그 벌러지가 엄청나게 먹어댔습니다. 예, 작년도에 그것만 해도 뭐 엄청나게 양인데요. 그래서 올해는 아, 이 하우스, 하우스 각 동마다 고압호스를 예, 새 거로 다 교체했습니다. 이게 늘어뜨린 건데 고압호스를 다 예, 고압 분무기에 연결해 가지고 각 동마다 각 동마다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예, 등에다 짊어지고 치는 거는 이렇게 어릴 적에는 관계없는데, 이놈들이 이제 커가면서는 속으로 방제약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고압 분무기로 저는 이렇게 약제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방제를 할 때는 이 하우스 문을 내리죠. 예, 그래야만이 이렇게 바람 불거나 할 때 약재가 날라, 날아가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고압 분무기를 새 거로 싹 다 바꿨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 제가 실수한 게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 지금 아, 밑거름으로 유박도 놓고 넣고, 예, 고추 예, 전용 거름, 그 다음에 이제 미량요소, 미량요소 그것도 이제 넣고 이렇게 여러 가지 놓는데, 아무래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가스 피해를 받았답니다. 가스 피해. 이게 먼저 심은 건데, 지금 원래는 컸으면 아까 보여준 거 마냥 방아다리가 이제 그 정도 컸어야 되는데 가스 피해를 받아가지고, 예, 이거 완전히 갔습니다. 끝이죠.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요거 한 거를 더, 예, 예비적으로, 예비적으로 혹시나 해서 꽂아놨습니다. 여기 옆에 것도 그러고, 아, 손으로 아무래도 뿌리다 보니까, 예, 로타리를 쳐도 어떻게 여기 안에 좀 많이 모였나 봅니다. 손으로 이렇게 뿌리다 보니까. 그래서 가스 피해를 좀 받았고, 다 그런 건 아니고, 예, 중간, 중간 중간에 한 서너 대가 이런 식으로, 예, 피해를 받았고, 물론 이제 요 옆에 거는 글쎄 요거는 뭐 완전히 요거는 너무한 건 아니니까, 예, 살아날 가능성도 있고 해서 일단은 예비 차원으로 하나를 옆에다가 꽂아 놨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비가 많이 왔죠. 예, 올해도 또 비가 또 얼마나 올지 모르, 예, 몰라 가지고 예, 올해는 배수로 작업을 했는데, 지금 이 자리, 바로 이 자리, 여기 자리가 물순을 아주 크게 먹었던 자리죠. 그래서 올해는 예, 준비를 했답니다. 하우스 치마 비닐을 전동 싹 교체를 했고, 그리고 관리기로 예, 여기 배수로를 싹 다 팠습니다. 아무래도 좀 재정비했으니까 안 한 것보다 낫겠죠. 아, 이거 아주 봄철에 아주 이거 이거 하냐고 아주 그냥 정신없었습니다. 지금 저기 옆에는 오이가 심어졌습니다. 오이, 백다다기 오이. 예, 이것도 한번 다음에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말뚝을 아, 이렇게 가운데, 예, 가운데 이렇게 중앙에만 이제 꽂아놨죠. 말뚝을. 어, 나중에 이제 좀 이놈들이 에, 고추가 에, 더 크면은, 에, 더 크면은 그때 이제 그때 에, 요거 파이프, 요거 파이프로 V자식으로 이제 걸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인 작업을 또 해야겠죠. 고추 벌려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안쪽엔 다 떠버리니까, 예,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직까지는 요 가운데만 예, 줄을 띄워 놓고 있습니다. 조금 더 큰 다음에 작업을 해야겠죠. 자, 자 그럼 오늘은 골짜구니 하우스 농장에 심어져 있는 칼탄 파워라는 품종을 한번 예, 보여드려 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만. 감사합니다.